고려시대 문화유산. 이것이 무엇일까요? 영어로 쓰여 있어서 잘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죠? 근데 여기를 보면 직지라고 써 있고 청주시, 어, 우리가 모두 잘 아는 코리아도 있네요. 음, 이 정도 힌트면 무엇인지 알겠죠? 네, 여러분이 생각한 것처럼 직지가 세계 기록유산이다 라는 증명서 같은 거예요. 세계 기록유산은 유네스코가 세계의 귀중한 기록물을 보존하고 활용하고자 선정하는 문화유산이에요. 우리나라는 기록을 잘하는 민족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문화유산 중에서는 세계 기록유산이 많은데, 음, 예를 들어 훈민정음이나 음, 동의보감 이렇게 아주 많아요. 이거 외에도. 근데 고려시대의 문화유산 중에는 직지심체요절과 팔만대장경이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어요. 직지심체요절이나 팔만대장경 그 자체로도 세계에서 귀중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이것들을 통해서 또 다른 기술들을 엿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직지심체요절인가 팔만대장경 그 외에 다른 고려시대의 문화에는 어떤 귀중한 기술들이 있나 하는 것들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고려의 문화재를 통해 고려시대 문화와 기술의 우수성을 찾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 같이 학습 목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고려의 문화재를 통해 고려시대 문화와 기술의 우수성을 찾을 수 있다. 유네스코에서는 왜 직지와 팔만대장경을 세계 기록유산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을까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조금 어려워요? 네, 괜찮아요. 오늘 우리가 수업을 모두 마치면 여러분은 유네스코에서 왜 직지와 팔만대장경을 세계 기록유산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을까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고려 청자예요. 향로, 매병, 의자가 있네요. 모두 참 아름답지요.
고려 청자의 우수한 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 가지 고려 청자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어떤 점이 우수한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점이 우수하지요? 아름답고 화려하지요. 음, 송나라에서 배워온 고려 청자의 기술이지만 고려에서는 더 독창적으로 만들었어요. 베개와 표주박 모양의 그릇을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무엇을 사용해서 고려 청자가 더 독창적이죠? 네, 상감 기법을 사용했죠. 음, 고려 청자는 중국에서는 만들 수 없는 이런 푸른 빛깔로 만들었어요. 이 푸른 빛을 고려에서는 무슨 색이라고 말했죠? 비색이라고 말했어요. 도자기를 만드는 과정을 통해 고려 기술의 우수한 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죠? 흙이 필요해요. 근데 흙은 아무 흙이나 갖다 썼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청자를 만들려면 흙의 종류부터 달라야 했죠. 우리나라는 전라도 강진이나 무안에 도자기를 만들기 아주 좋은 흙이 있었어요. 흙을 이용해서 그릇을 만든 다음에 가마에 넣고 불을 떼서 구워야 했어요. 그런데 천이백에서 천삼백 도 온도를 잘 견딜 수 있는 가마, 불을 떼면 불을 적절한 온도를 유지해서 연기를 바깥에 빼주어야 하고, 이런 것들을 쉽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마 만드는 기술이 뛰어남을 알 수도 있습니다. 음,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불을 천이백 도에서 천삼백 도로 일정하게 유지해야만 다 자기를 제대로 만들 수 있었어요. 그래서 불을 다루는 기술도 뛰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음, 그릇을 구우면 광택을 내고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유약을 발랐어요. 이렇게 유약을 만드는 기술도 뛰어나야만 도자기를 만들 수 있었어요. 기술이 어려웠기 때문에 이 당시에 중국하고 고려밖에 도자기를 만들지 못했어요. 팔만 대장경판이에요. 한 장에만 봐도 글씨가 아주 많이 조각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것이 팔만 장이 넘고 양쪽을 다 합쳐서 조각했으니까 십육만 장이 넘는 거예요. 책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장경 판전을 만든 것을 알 수 있지요.
팔만대장경의 우수한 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팔만대장경은 음, 부처님 말씀이나 가르침을 기록한 책이에요. 또 불교에서 지켜야 할 도리들도 기록되어 있고요. 이 팔만대장경은 대장경 가운데 가장 완성도가 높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죠? 고려 불교 문화 수준이 우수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판을 보세요. 글자가 고르고 틀린 글자가 거의 없었대요. 또 현재까지 목판이 남아있는 유일한 대장경이라고 이야기해요. 나무가 뒤틀리는 것을 막으려고 귀퉁이를 구리판으로 마감하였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잘하기 위해서 노력한 것도 엿볼 수 있죠? 네, 보관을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만들었어요. 또 글자를 새길 때마다 부처님께 고려를 구해달라고 절을 하였다고 해요. 정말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팔만대장경을 통해 기술의 우수한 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만대장경 판은 십여 년간 목판 팔만여 장에 불경을 새긴 거예요. 글자가 모두 고르고 틀린 글자가 거의 없다고 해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글자가 고르고 글자 모양이 아름답죠? 네, 조각하는 솜씨가 뛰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또 목판을 이용하여 인쇄하는 기술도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세계 최초의 목판 인쇄물은 신라시대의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에요. 이때부터 우리는 목판을 이용해서 인쇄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기술이 꾸준히 발전하여 고려시대 때는 아주 훌륭한 기술을 갖고 있게 된 것이겠지요. 팔만대장경 판을 만들고 종이로 찍어 책을 만들었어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도 찾아보도록 할게요. 음, 책을 인쇄하기 위해서는 나무판에다가 먹을 칠하고 종이로 찍어냈겠죠. 나무판에 종이로 찍어내기 위해서는 종이의 질이 어땠어야 할까요? 잘 새겨나기 위해서 먹도 질이 어때야 했을 것 같아요? 그래요. 고려시대는 종이와 먹의 질이 아주 우수했어요.
사람들은 기록을 통해 지식과 정보를 쌓고 세상을 바꿔 나갔어요. 이 기록이 책을 통해 이루어졌고, 그래서 책을 만드는 인쇄술은 아주 중요했죠. 고려시대 때 남아있는 금속활자, 남한에 가서 갖고 있는 유일한 것이 이거예요. 북한에도 하나 있다고 그래요. 이러한 금속 활자를 통해서 찍어낸 책이 바로 직지, 직지 심체요절인 것이죠. 금속 활자와 직지 심체요절의 우수한 점을 알아볼게요. 직지는 금속 활자 인쇄본 중 가장 오래된 책이지요. 우리나라가 그 시대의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인쇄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금속활자 기술은 다른 나라에 전파되어 책을 빠르게 만들고 이것은 세상을 바뀌게 했대요. 지식을 많이 습득하게 된 사람들이 새로운 지식을 알아냈고 이걸 통해서 세상을 바꾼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금속활자 기술은 세상을 바꾸게 하지는 못했어요. 안타깝죠. 그 당시 사람들은 한자를 사용했는데 한자로 된 책은 만들어도 일반 백성들이 알 수가 없었어요. 음, 한글을 사용했다면 이 금속활자 기술이 세상을 바꿀 수도 있었는데요. 음, 그래서 이 금속활자로 만든 책은 관리들이나 승려들, 이렇게 고유관직 사람들만 볼 수 있었던 것이지요. 금속활자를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고려 기술의 우수한 점을 또 찾아보도록 하겠어요. 금속활자를 만들 때 쇳물을 부어서 금속활자를 만들잖아요. 쇠를 녹이거나 쇠를 다, 다스리는 기술이 있어야만 금속활자를 만들 수 있었어요. 그래서 금속을 다루는 기술이 뛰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금속활자를 만들려면 먼저 음, 밀랍에 잘 사-, 새겨지거든요. 활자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흙으로 이거를 덮어서 이걸 거푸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만들었는데 이 거푸집이 약하면 불에 구우면 터져버리기도 하고, 그래서 거푸집을 잘 만들어야 되는데 이때 거푸집을 만드는 기술도 뛰어남을 알 수 있죠. 목판에다 글씨를 새기는 것도 먹이 좋아야 하고 종이가 좋아야 하는데 금속은 훨씬 더 좋아야 하겠죠. 금속에는 먹이 잘 먹지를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금속에도 먹이 잘 묻게 하고 또 단단하면서도 부드럽고 질긴 그런 종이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금속 활자로 책을 만들었다는 것은 종이와 먹의 질이 아주 우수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는 책을 만드는 기술이 아주 뛰어났어요. 책을 만드는 기술을 뛰어났다는 것을 통해서 또 알 수 있는 것을 한 가지 더 있어요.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책을 만들죠. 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책을 좋아해서 책을 많이 읽었다는 것을 알 수도 있습니다. 고려 최고의 문화유산을 찾아라. 여러분은 그동안 고려 청자, 팔만대장경, 금속활자와 직지심체요절, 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나전칠기 공예품인 나전경험, 그림인 수월관음도 등의 문화유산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어떤 것 하나 버릴 것이 없는 아주 우수한 고려의 문화유산이죠. 그래도 이 중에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가치 있고 우리가 세계에 이게 최고다 하고 알릴 만한 문화유산이 어떤 것인지 딱 한 작품만 찾아서 학습장에 써보도록 하세요. 음, 학습장에 쓸 때는 반드시 이유를 써야 해요. 이게 왜 고려 최고의 문화유산인지 여기 있는 친구들처럼요. 음, 나는 금속활자를 보니까 금속을 다루는 기술이 뛰어남을 알 수 있어. 그래서 나는 금속활자와 직지를 고려 최고의 문화유산으로 얘기해 볼 거야. 또는 와, 나는 팔만대장경이야. 왜냐하면 그 이유가. 나는 고려청자야. 왜냐하면 그 이유가 들어가도록 꼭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고려 문화유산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기술, 문화가 어떤 것이 우수한지를 하는 거니까 그 문화와 기술의 우수성이 들어가도록 고려 최고의 문화유산을 찾아서 학습장에 써보도록 하세요. 지금까지 공부한 것을 정리해서 고려시대의 문화와 기술의 우수한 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아름답고 독창적인 고려 청자를 만들었다. 이. 불을 다루거나 가마를 만드는 기술이 우수했다. 삼. 고려는 불교 문화가 우수했고 팔만대장경을 만들었다. 사. 목판 제조, 조각술, 인쇄술이 뛰어났다. 오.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로 찍은 직지 심체 요절이 있다. 육. 금속을 다루는 기술이 뛰어났다. 칠. 질 좋은 먹과 종이를 만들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면서 학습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의 문화재 중에서 세계인들이 우수성을 인정해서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문화재는 어떤 것이 있나요? 팔만대장경과 직지 심체요절이 있습니다. 고려시대 금속활자를 통해 본 기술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인가요? 정답은 네, 사 번이었습니다. 활자를 만드는 기술은 중국에서 들여온 게 아니었죠? 음, 고려 청자를 만드는 기술은 중국에서 들여왔어요. 오늘 공부하면서 유네스코에서는 왜 직지와 팔만대장경을 세계 기록유산으로 지정하고 보호하고 있는지 알게 되었나요? 직지와 팔만대장경의 우수한 점을 생각해보면 되겠죠? 네, 오늘 여러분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